그러자.
아, 좋았다. 잘 던졌어. 어? 아니, <laughs> 존, 존,
릭, 인질을 죽이려 했다고 어쩔 수가 없었어.
존, 서든 어택해?
오, 릭, 보여달라고.
오케이. 천천히 해볼게, 존.
그래, 릭, 지켜볼게.
어, 어디선가 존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. 우리가 항상 갔던 그런 장소.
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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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릭.
아, 그립군. 항상 출, 어? 존이 우리에게 존이 준 가오. 아, 씨발. <laughs>
릭!
가자, 존.
오케이, 릭. 웃음기 싹 빼고 진지하게 경찰로서 폴리스.
아, 눈.
아!
오케이.
나! 릭!
아, 아.
거기 위험해! 릭! 릭!
<laughs>
릭!
존, 존 어딨어, 존, 존.
릭이, 릭, 릭이 눈번 총알에 내가.
오케이, 나이스. 존이 생각나는군. 항상 왜 용의자들을 한 방씩 안 때리냐고 하던 그 존이 생각나. 항상 존은
릭, 나 꿈을 꿨어.
오케이.
우리가 임무 실패하는 꿈을 꿨어. 성공하자, 릭.
어, 잘해보자고, 존. 나올 것 같은데? 아니. <laughs>
아!
아니, 나 나오는데 여기서 주...
릭! 나 너무 아파. 어, 조심해야 돼.
잠깐만, 잠깐만. 왼쪽, 왼쪽 나왔어. 아니.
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릭!
Double kill, triple kill, quadra kill, pentakill.
어? 어? 릭, 목격자를 없애기로 한 거야?
이봐, 존. <laughs> 아, 천천히 가자고, 존 개새끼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미안해, 릭.
가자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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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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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존, 존, 존. 아래 클리어.
아! 오! 오!
<laughs> 뭐야, 어떤 어떤 일이 벌어진 거야?
어!
아래 클리어.
위 클리어!
야, 나가!
나온다! 나!
아! 나, 나 마이 아파. 잠깐만 기다려봐. 릭, 맡겨줘. 이거는 내가 잘할게.
어디 조준하는 거야? <laughs>
아! <laughs> 아니, 아니, 증거부터 먹으려 했는데. <laughs>
자,
릭, 우리 할 수 있어.
열 개.
오케이.
어.
어. 애들 온다, 이제.
잠깐만, 이거 애들 올 거야. 애들 오는데, 애들 온다, 애들 온다, 애들 온다, 애들 온다.
애들 온다, 애들 온다, 애들 온다, 애들.
<laughs>
수류탄 한번, 아, 섬광 한번 더 던질게.
나, 아!
아! 아! 어!
<laughs> 아니. 던져. 어. 잠깐만, 쟤네 좀 저기 많은 거 같은데? 뭐야, 얘 뭐, 뭐 온다, 뭐 온다.
뭐야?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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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수류탄 던졌어.
<laughs>
릭.
아니, 총 쐈는데 왜 그 앞으로 와?
성, 섬광, 섬광, 섬광 던졌는데.
이렇게 또 혼자 임무 수행을 하고 있으니까 조, 존이 생각나는군. 존은 항상 이렇게 문을 열리자마자 쏴버리곤 했지.
릭, 위에 샷건 안 챙겼어.
어, 어디선가 존의 목소리가 들리는걸. 여긴 없다. 오케이, 임무 클리어.
오케이.
존은 가버렸지만.
T 마이너스.
열 개 존.
오케이. 섬광탄 투척 준비 완료. 빼.
있어?
아무도 없었어. 제 있네.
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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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아! 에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아.
와, 저 개새끼 동료 버리고 저 위에서 씨바 혼자 살아있는 거.
아!
얼마 안 간다.
이번엔 진짜 퍼펙트 클리어를 가자.
오케이, 존.
오케이. <laughs> 아, 오케이.
내가 딸게.
섬광 준비. 오, 어, 어.
아, 오케이. 체력 회복 다시 할게. <laughs>
<laughs> 오케이. 조심해야 될 게 여기 밑쪽이야.
내가, 어야. 오케이.
오케이.
내가 던질게. 천천히, 천천히.
오케이.
야, 나 렉 걸렸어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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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, 나 렉 걸렸어. 이거 뭐야? 아니, 나, 나, 나 방금 렉 걸려가지고 총 못, 와.
어!
아이고야.
뭐야?
총 더.
아. 야!
오케이, 됐어, 됐어, 됐어.
오케이, 오케이, 나쁘잖아. 지금 체력 회복 좀 할게.
어, 나쁘지 않아. 오케이, 체력 회복해. 아무도 없구만. 클리어.
이제 아래 화장실들. 이거 조심, 얘, 얘 처리하고.
부비 트랩까지 처리하고.
음. 그 다음에 이거 열고 차, 차근차근 해야 돼.
됐어. 아씨.
어, 왜 임무 완료됐지, 근데 나?
어? 아니야.
아니구나. 나, 나 임무 완료 떴어, 방금.
뭐야, 버그 있나봐 아직.
아, 아침에 말 개 안 들어.
저패 씨 그냥. 야!
일단 해볼게.
오케이. <laughs> 어.
오케이. 일단은, 어, 아이템 먹고. 아이템 다 끝났어. 어, 증거 다 확보됐고.
오, 십 불.
십 불? 십 불이면 열리나?
응. 모르겠어.
정말 재밌네, 짠. 그리고 맞아. 그래, 항상 이런 일이야. 이제 가자. 좀 쉬자고. 이봐, 존.
응?
오늘 정말 고생했어. 우리가 수많은 목숨을 살린 거야. 나 혼자선 이렇게 못했을 거야.
나한테 반한 거냐, 리?
Fuck up!